지금 되고 있나요? 네. 네, 죄송합니다. 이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이게 뭔가 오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은 시드기야를 비롯한 위정자들의 마음을 자극했습니다. 기분 좋지 않은 예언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나라가 어려운 상황인데 계속해서 백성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했던 그리고 국론을 분열시켰다는 이 죄목으로 예레미야를 체포하여 투옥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자신조차도 이러한 예언을 하고 싶었을까요? 그러지 않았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종은 자신이 원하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또 백성들이 듣고 싶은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이 배후에 이러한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던 사실을 전혀 모르고 예레미야를 감옥에 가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과 또 인간적인 사람의 차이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예레미야는 누구의 말씀에 집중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내 생각, 내 감정, 이것들에 집중하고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에 항상 초점을 맞췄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만 인간적으로 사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자기 자신의 감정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모든 판단과 결정의 근거가 내게 얼마나 유익이 있는가, 내 감정의 기분이 좋은가, 상하는가, 이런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시드기야 왕처럼 결국은 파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예레미야 이 32장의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가 비록 감옥에 갇히는 일이 있었고 또 오늘 찬송 불렀던 것처럼 성도가 옥중에 매인 성도나 그 신앙을 지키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닥치는 고난과 어려움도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6절부터 이 왕의 감옥에 갇혔던 예레미야에게 또 다른 하나님의 음성이 주어집니다. 이 말씀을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운 난해한 구절인데요. 6절 보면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우리 7절과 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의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너에게 와서 아나돗에 있는 그의 밭을 나더러 사러 하면서 그 밭을 유산으로 살 우선권이 너에게 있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사야 한다고 말할 것이다. 과연 주님의 말씀대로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근위대 뜰 안으로 나를 찾아와서 내게 부탁하였다. 베냐민 지방의 아나돗에 있는 그의 밭을 나더러 사라고 하였다. 그 밭을 소유할 권리도 나에게 있고 그 밭을 유산으로 사들일 권리도 나에게 있으니 그 밭을 사서 내 밭으로 삼으라고 하였다. 그때 나는 이것이 바로 주님의 명령임을 깨달았다. 아멘.
갑자기 옥에 갇혀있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갑자기 엉뚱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뭐냐면 이제 네 사촌 하나멜이 너에게 찾아올 거야. 그런데 찾아오는 이유가 무슨 감옥에 있는 예레미야를 위로하러 온 것도 아니고 갑자기 자기 땅을 사라고 찾아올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그 땅을 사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8절에 보면 정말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촌이 갑자기 감옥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이제 내 땅을 내가 살 수가 없는 상황이 됐으니 네가 대신 살아. 그래서 이런 기업 물을 자의 법칙에 따라서 예레미야에게 순서가 왔고 너가 땅을 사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땅을 사게 되죠. 여러분, 이 상황이 참 황당하고 또 엉뚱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레미야는 땅을 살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첫 번째로 감옥에 지금 갇혀 있지 않습니까? 감옥에 갇힌 사람에게 이 땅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것도 나갈 수 있어야 땅도 쓸모가 있을 텐데 뜬금없이 사촌이 찾아와 땅을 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갑자기 하나님이 이것을 하라고 할 때 의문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예레미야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이 황당했던 이유는 지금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무엇을 외쳤습니까? 예레미야의 패망을 외쳤습니다. 이제 내년이면 내일이면 바벨론에가 바로 쳐들어와서 이 땅 전체를 빼앗아 갈 텐데 땅 문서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게 내 집이고 내 땅이라는 걸 증명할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내일 전쟁의 날을 외쳤던 예레미야가 오늘 부동산을 계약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그 사람의 예언이 분명히 거짓됐을 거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렇게 저렇게 땅값을 싸게 만들어 가지고 자기가 이득을 취하려나 보다라고 사람들은 아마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일 지구의 종말을 외치는 이단 교주들이 뒤로는 부동산을 챙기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 말이 얼마나 진실성 있게 느껴지겠습니까? 결국 예레미야는 지금 자기의 사명, 자기의 외침과 정반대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하는 상황이고 거기에 따른 사람들의 오해 또는 자기를 향한 비판들을 받아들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8절에 보면 예레미야는 이것이 곧 하나님의 명령이었음을 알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참 놀랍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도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엉뚱한 이야기들을 하셨을 때 어떻게 아브라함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 예레미야에게 이러한 갑자기 땅을 사라고 하는 이 말씀을 어떻게 예레미야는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깊이 알아갈 수 있었던 자에게, 특별히 기도할 수 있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 말씀의 진위와 의도를 알려주시고, 순간적으로는 당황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자기의 뜻과 계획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예레미야는 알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사건들 다 이해할 수가 없죠. 여러 가지 상황들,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상황들, 우리 인간들 관계 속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서 기도하고 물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게 일어난 이 사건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하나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는 이런 묻는 기도도 중요할 것입니다. 오늘 이제 내일 읽을 말씀인데요. 16절에는 예레미야가 이 상황을 물어봅니다. 하나님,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제가 왜 땅을 사야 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자 또 26절부터는 주님이 대답해 주십니다. 그 의미들을. 그리고 그 이제 오늘 읽었던 15절의 말씀에도 보면 그 계획을 하나님 말씀해 주신데 어떤 의미가 있었냐면은 아나돗에 있는 그 땅을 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땅을 다시 팔게 될 수 있는 날이 오게 될 거라는 예언적 행위를 말씀하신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패망에서 희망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그 예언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 땅이 쓸모없는 땅이 될 것이지만 결국은 다시 사람들이 사고 팔게 될 수 있는 그런 땅이 될 거다. 그러니까 지금 이 땅을 삼으로써 내 하나님이 이 땅을 회복시킬 것을 예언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일종의 사인이었습니다. 지금 닥친 이 절망은, 지금 닥친 고난은 종말이 아니고 끝이 아니고 재앙이 아니고 하나님의 회복을 준비하고 있음을 미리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8절의 후반절에 보면 예레미야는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임을 알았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9절부터는 이제 이것을 매매하는 과정들과 그 계약서에 사인하고 하는 내용들이 이제 나오죠. 9절부터 우리 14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숙부의 아들 하나멜에게서 아나돗에 있는 그 밭을 사고 그 값으로 그에게 은 17세겔을 달아주었다. 그때 나는 매매 계약서에 서명을 하고 그것을 봉인하고 증인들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었다. 그리고 나는 법과 규례에 따라서 봉인된 매매 계약서를 봉인되지 않은 계약서와 함께 받았다.
그리고 나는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그 매매 계약서에 서명한 증인들과 근위대 뜰 안에 앉아있던 모든 유다 사람이 보는 앞에서 그 매매 계약서를 마세야의 손자이며 네리야의 아들인 바룩에게 넘겨주고 또한 그들이 보는 모두 앞에서 바룩에게 부탁하였다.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이 증서들 곧 봉인된 매매 계약서와 봉인되지 않은 계약서를 받아서 옹기 그릇에 담아 여러 날 동안 보관하여라. 네, 오늘날의 부동산 매매 계약서와 비슷한 과정이죠. 서명을 하고 그것을 봉인하고 또 값을 치르고, 그리고 여기서 봉인하지 않은 또 다른 계약서를 이제 하나를 더 만들어 가지고 서로 나눠 갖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카피해 가지고 서로에게 증명이 될 수 있도록 갖는 것이죠. 그리고 특별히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이 12절 13절에 보면 이 상황을 단순히 그 예레미야와 사촌 간의 관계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모든 증인들과 사람들이 함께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야? 감옥에 갇힌 예레미야가 이 땅을 왜 사는 거야? 이런 상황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근데 나중에 이 상황들을 어리둥절하게 보게 됐지만 결국에는 그들이 무슨 의미가 있었는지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서 역사의 방관자가 아니라 역사의 주관자가 되심을 보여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절망처럼 보이는 그 상황 속에서 희망을 준비하시는 분이십니다. 내일이면 끌려가고 내일이면 망하게 되겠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 고난 속에서도 다시 우리에게 주실 축복을 마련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질병 앞에 눈물 짓고 또 우리 근심하는 우리이지만 하나님은 이 진단을 받는, 이 질병에 대해서 진단을 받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치료를 계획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지금 방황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이미 그 자녀의 미래들을 준비하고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가 이런 예언적 선포를 사람들 앞에 하면서 미래를 바라보고 준비했던 것처럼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이 믿음의 행위들을 실천하고 보여줄 때 다른 사람들은 다 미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겠지만 마지막에 가서는 누가 믿음의 승리자인지를 깨닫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요즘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예레미야처럼 갇힌 자가 되는 것 같고 또 어려움을 겪는 것 같고 여러 가지 불편을 겪고 있지만 이제 우리는 예레미야처럼 회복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단순히 상황이 좋아질 거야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이 상황 속에서도 절망 속에서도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현재에 묶여있는 자가 아니고 과거에 매몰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미래를 준비하는 자, 미래의 소망을 바라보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얼마 전에 책이 하나가 나왔는데 이 코로나를 준비하는 미래보고서 2035, 2055 이런 책이 나왔어요. 이 뒤에 그 숫자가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2055년까지 미리 미래를 보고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제롬 글렌이라는 미래학자가 우리나라의 박영숙 씨라는 미래학자와 같이 쓴 책인데요. 여러분, 단 내일에 일어날 일도 모르는데, 우리가 내년에 코로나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이분들은 무려 25년, 35년 뒤의 일들을 예측하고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분들이 믿는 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세상 사람들은 벌써 20년, 30년 뒤의 일을 준비하며 계획하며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70년의 앞의 일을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계획을 신뢰하고 그 계획을 기도로서 물어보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미리 보여주시고 또 준비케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일이 보이지 않더라도 절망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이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 이 상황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 이 내게 일어난 일들을 어떻게 우리가 준비해야 합니까? 이렇게 질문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계획을 알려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몇 가지 적용해 볼 것입니다. 첫 번째는 시드기야 왕처럼 내 체면, 내 감정, 내게 좋은 말을 하는지 이런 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되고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뜻, 그것이 나의 감정보다 우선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내 유익보다 중요하고 내 체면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축복을 준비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우리 믿는 자들은 그 소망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현재 한숨 짓고 과거에 매몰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그 축복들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그렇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또 건강 주시고 믿음 주셔서 이 새벽에 아버지 앞으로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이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소망이 없고 절망 가운데 살아가 모두가 한숨 짓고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들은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회복을 바라보게 하시고 치유를 바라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종식될 수 있도록 치료제가 개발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코로나의 확산을 막기에 수고하는 정부, 방역당국, 의료진들을 축복하여 주사 저들이 지혜와 명철을 가지고 이 일들을 잘 해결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가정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각 가정마다 또 이로 인하여서 하나님 어려움을 겪는 가정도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의 주인이심을 믿는 시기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어려울지라도 까마귀와 하나님 또 여러 가지 만나 메추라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투병 중이고 수술 중이고 또 항암 치료 회복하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우리 어린 자녀들, 회복을 기다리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재활치료 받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찾아가 주셔서 여호와 라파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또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 주시옵소서. 또한 한국교회가 우리 세상에 지탄을 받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에 소망을 주고 세상에 위로를 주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사역이 복되게 하여 주시며 어려운 시기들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에 하나님 많은 직분자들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구역장님들 헌신하고 계시고 또 교사 선생님들 수고하고 계시는 모든 수고와 헌신들 위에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권사임 직식이 이제 10월 18일로 다시 옮겨지었는데 하나님 이 모든 시간들을 통하여서 잘 준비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임직 받으시는 권사님들 한 분 한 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후반기에 또 이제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들 여러 가지 부분들을 축복해 주시고 9월 20일 이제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다시 우리가 교회에서 모일 때에도 하나님 모든 준비들이 잘 될 수 있도록 또 상황들이 좋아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이 새벽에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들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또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중간에 방송이 끊어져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던 것 양해해 주시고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